안녕하십니까, 전화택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 교재 삼십이 번 휴업, 폐업 등의 신고에서부터 공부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교재 삼십이 번 휴업, 폐업 등의 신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일 번에 보시면 어, 폐기물 처리업자나 폐기물 처리 신고자가 휴업, 폐업 또는 재개업을 한 경우에서는 휴업이나 폐업 또는 재개업을 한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서류를 첨부해서 시도지사나 지방환경관서의 장에게 제출해야 된다. 이거는 필수적인 내용이죠. 그래서 내가 휴업이나 폐업을 하고자 할 때, 자, 또는 다시 휴업이나 폐업한 사람이 재개업을 하고자 했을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신고를 해 주셔야 돼요. 그럼 신고를 하는데 그 신고 기간이 얼마냐는 거죠. 따라서 이십 일 이내에 어, 신고를 하게 되면 다시 재개업을 하게, 뭐 휴업이나 폐업을 하게 되면 휴업이나 폐업에 관계되는 서류가 필요할 것이고, 재개업을 하게 되면 재개업에 해당하는 서류가 필요하겠죠. 따라서 서류를 첨부를 해서, 첨부를 해서 이십 일 이내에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 육십사 번. 폐기물 처리업자나 폐기물 처리 신고자가 휴업, 폐업 또는 재개업을 한 경우에 휴업, 폐업 또는 재개업을 한 날로부터 며칠 이내에 신고서를 시도지사나 지방환경관서의 장에게 제출해야 되느냐? 보시다시피 며칠이 되는 거죠? 이십 일 이내에 제출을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내용에 보시게 되면 휴업 및 폐업의 경우에서 제출해야 되는 서류 또는 재개업을 하는 경우에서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서류를 구비를 해서 이십 일 이내에 신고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먼저 휴업 및 재폐업의 경우, 어, 휴업 및 폐업의 경우에서 제출해야 되는 서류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휴업 또는 폐업이에요. 자, 허가증. 내가 이제 휴업을 한다든지 폐업을 하게 되면, 어, 관공서에서 발급받은 허가증을 여러분들이 반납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허가증 또는 신고증명서의 원본이죠. 하나밖에 없는 원본. 자, 그리고 보관 폐기물 처리 완료의 결과. 그래서 보관 폐기물 처리 완료의 결과, 그리고 허가증이나 신고증명서 원본. 이제 이 번은 뭐냐면, 이제 우리가, 어, 기존의 업체에서는 폐기물을 보관하는 양이 있겠죠. 그래서 그 보관하는 폐기물이 완전히 처리가 되었다는 결과서가 있어요. 그 결과서를 제출을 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삼 번에 보시게 되면 재개업을 하는 경우에요. 폐기물 처분 시설 또는 재활용 시설이나 그 시설을 점검한 결과서. 여기서 점검한 결과서라는 것은 뭐냐면 정상적으로 기계가 가동을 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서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술 능력의 보유 현황 및 그 자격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입니다. 폐기물 처리업자만 해당하는 거죠. 따라서, 따라서 기술 능력의 보유 현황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시설에 따른 규모에 따라서 기술 능력이, 다시 말해서 어, 기술 관리인이 필요하잖아요. 그 자격을, 이제 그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유하고 있다는 그 자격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삼십삼 번 항목을 보겠습니다. 자, 삼십삼 번 항목에 보시게 되면 폐기물의 인계나 인수, 내용 등의 전산 처리가 있어요. 자, 일 번에 보시면 환경부 장관은 다음 각 호의 내용과 기록을 관리할 수 있는 전산 처리 기구를 설치, 운영하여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번에 보시면 환경부 장관은 전자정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전자정보 처리 프로그램을 구축, 운영해야 합니다. 전자정보 처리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보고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업무에 관한 내용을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입력한 경우에서는 해당 업무를 이행한 것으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시험에서는 사 번이 중요해요. 사 번에 보시면 환경부 장관은 전산기록이 입력된 날로부터 몇 년간 전산기록을 보존하느냐는 거죠. 그래서 전산기록을 보존을 하는 기간은 삼 년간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서류 보존 기간은 폐기물에서는 삼 년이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환경부 장관, 시도지사 또는 제삼 항에 따른 업무에 관한 전산기록을 전송한 자는 전산처리기구의 장에게 그 전산기록과 관련된 자료를 제공할 것을 서면으로 요구할 수 있으며, 전산처리기구의 장은 요구받은 자료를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기간 이내에 제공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나머지 내용보다는 여러분들이 전산기록이 입력된 날로부터 기-, 어, 우리가 보존기간을 여러분들에게 묻게 되는 거죠. 삼 년간 잘 기억을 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자, 문제 육십오 번을 보겠습니다. 다음은 폐기물 인계 인수 내용 등의 전산 처리에 관한 내용이다. 갈로 안에 알맞은 것은 전산 처리 기구의 장은 전산 기록이 입력된 날로부터 갈로 간 전산 기록을 보존해야 돼요. 그래서 전산 기록을 보존해야 되는 기간은 몇 년이죠? 삼 년간입니다. 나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보시게 되면 폐기물 인계 인수 내용의 입력 방법 및 절차가 나와 있죠. 그래서 입력 방법 및 절차에 관계되는 내용이 어, 전체적으로 필요한 건 아니고 우리가 필요한 몇 가지가 있어요. 자, 내용을 먼저 보시면 폐기물 인계 인수 내용의 입력 방법 및 절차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몇 번이냐면 일 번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일 번 내용은 여러분들이 꼭 숙지를 해야 되는데, 폐기물 인계 인수에 관한 내용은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매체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전자정보 프로그램에 입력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일 번, 가번, 나번, 타번이 우리가 입력 매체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한 개의 입력 매체를 쓰라는 소리죠. 그럼 시험상에서는 우리가 전, 어, 폐기물의 인계 인수에 관한 내용을 우리가 전산정보 프로그램에 입력을 해야 하는데, 그 입력에 해당하는 매체 이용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찾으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한, 이제 세 가지 중에 세 가지가 들어가 있고 나머지 한 개가 보기로 들어오겠죠. 그 나머지 한 개를 정답으로 찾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자, 입력 매체는 가장 우리가 통용, 어, 상용화되어 있는 컴퓨터입니다. 그리고 이동형 통신수단, 그리고 전산기구의 에이알에스, 이 세 개 중에 한 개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입력 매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찾으시오, 이렇게 시험에 자주 나와요. 꼭 정리해놔야 됩니다. 컴퓨터, 이동형 통신수단, 전산처리기구의 에이알에스. 자, 그리고 이 번 내용에 보시면 한국환경공단은 시스템 및 통신망의, 통신망 등의 장애가 발생할 경우에는 그 사유와 복구 시간 등을 지체 없이 사용자에게 통보해야 합니다. 삼 번 사업장 폐기물을 배출, 수집, 운반, 처분 또는 재활용한 자는 인계 인수하는 폐기물의 종류와, 종류와 어, 양 등을 내용을 전자정보 프로그램에 입력해야 하죠. 자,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번에 보시면 배출자는 운반자에게 폐기물을 인계, 어, 인계하기 전에 폐기물의 종류 및 양 등을 전자정보 프로그램에 확정 또는 임, 어, 예약 입력해야 하며, 예약 입력한 경우에서는 처리자가 폐기물을 인수한 후에 이 일 이내에 확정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럼 확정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확정은 이 일 이내. 자, 그리고 운반자는, 나번은 시험에서 잘 나와요. 나번은 운반자는 배출자로 폐기물을 인수받은 날로부터 이 일 이내에, 자, 인수받은 날로부터 이 일 이내에 전달받은 인계번호를 확인해서 전자정보 처리 프로그램에 입력해야 합니다. 자, 다만 적재 능력이 작은 차량으로 폐기물을 수집해서 적재 능력이 큰 차량으로 옮겨싣기 위해서 임시 보관 장소를 경유해서 운반하는 경우에서는 처리자에게 인계한 후에 이 일 이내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임시 장소를 경유하는 경우에서는 인계한 후에 이 일 이내. 자, 그러면 운반자는 우리가 입력을 하게 되면 조건에 관계없이 임시 보관 장소에 관계없이 며칠 이내가 되나요? 이 일 이내예요. 그리고 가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자, 가번에도 우리가 아, 여기서 예약 입력을 하는 경우, 예약 입력을 하는 경우에서도 여기서 여러분들이 확정 이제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 확정 입력도 며칠 이내에 하면 되느냐 하면 이 일 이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무조건 이 일 이내라고 통일을 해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게 되면 보다 쉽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맞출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답은 처리자는 운반자로부터 폐기물을 인수할 때는 인수한 날로부터 이 일 이내에 인계번호, 인계일자, 인수량 등을 전자정보 프로그램에 입력을 합니다. 마찬가지 처리자도 마찬가지예요. 운반자도 이 일 이내, 처리자도 인수한 날로부터 이 일 이내에 전자정보 프로그램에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번, 처리자는 다목에 따라서 입력한 폐기물을 이 일 이내에 처리량 및 처리일자 등을 전자정보 프로그램에 입력하여야 한다. 이 경우에 처리기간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처리자는 다에 해당하는 요 조건이죠. 이 답은, 답번에 해당하는 경우에서도 처리한 후에 이 일 이내에 여러분들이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지금 보시면 삼 번에 있는 내용이 여기서 삼 번에 있는 가나다라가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자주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이 내용이 자주 나오는데 특히 나번이 시험에서 자주 나왔다는 거지 전체가 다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가번에 해당하는 것은 배출자, 그리고 나번과 다, 나번에 해당하는 것은 운반자, 다번과 라번에 해당하는 것은 처리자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과 관계없던 배출자든 운반자든 처리자든 관계없이 우리가 전자정보 처리 프로그램에 입력하고 확정해야 되는 것은 무조건 이 일 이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입력을 하는데 이 입력하는 방법이 입력 수단이 세 가지라는 거예요. 컴퓨터를 이용을 하든지 아니면 이동형 통신수단을 이용하든지 아니면 전산처리 기구의 에이아르에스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문제 육십육 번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폐기물 인계 인수 내용의 입력 방법 및 절차이다. 갈로 안에 적당한 것은 사업장 폐기물 운반자는 배출자로부터 폐기물을 인수받은 날로부터 일 번에 전달받은 인계번호를 확인해서 전자정보 프로그램에 입력하여야 한다. 다만 적재 능력이 작은 차량으로 폐기물을 수집해서 적재 능력이 큰 차량으로 옮겨 싣기 위해서 임시보관 장소를 경유하여 운반하는 경우에서는 처리자에게 인계한 후에 갈로에 입력하여야 한다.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나타내는 것은 세 가지 조건으로 나타내요. 그죠? 자, 세 가지 조건에서 배출자가 있고 운반자가 있고 처리자가 있는데 상관없이 전부 다 입력하는 것은 며칠 이내에 입력하죠? 이 일 이내에 입력하죠. 따라서 일 번과 이 번에 해당하는 것은 이 일 이내가 되니까 가번이 정답. 그나마 우리가 공부하기에는 입력하는 기간이 이 일 이내이기 때문에 그나마 공부하기는 조금 쉬워요. 그 다음에 입력하는 우리가 매체 세 가지 꼭 기억해 놔야 됩니다. 시험에서 자주 나와요.
자, 그리고 삼십사 번 문제를, 삼십사 번 항목을 보겠습니다. 자, 삼십사 번의 항목을 보면 폐기물 처리 신고자에 대한 과징금 처분입니다. 자, 일 번 시도지사는 폐기물 처리 신고자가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서 처리 금지를 갈음해서 이천만 원 이하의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처리 금지를 해야 되는데 처리 금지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국민들이나 인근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경우에서는 처리 금지를 갈음해서 과징금으로 대체합니다. 따라서 그 과징금, 처리 금지를 갈음해서 과징금이 얼마냐 하면 이천만 원 이하의 과징금을 우리가 부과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법에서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 우리나라의 법은 이상이라는 게 없어요. 징역형이든 벌금형이든, 그죠? 그래서 한두 개의 요즘 최근에 만드는 법에서는 이상이 있는데 전부 다 이하가 문제예요. 이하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 이천만 원 이하잖아요. 내가 처리 금지를 이제 처리를 금지하는 행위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이천만 원 이하의 과징금을 낸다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크게 이게 심각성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만 원 이하가 되니까 이천만 원까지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일단은 이제 얼마의 과징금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신청을 하는 거죠. 나는 여기에 불복한다. 그래서 일단 미, 어, 우리가 조정위원회에서, 조정위원회에서 어느 정도 조정이 되고 그 조정이 안 되면 다시 법원을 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금액이 쭉쭉쭉쭉쭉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천만 원을 정해놨다 하더라도 이천만 원의 맥스선을 쓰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아래쪽에서 과징금을 내니까 큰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법에서 이상이 되어야지 우리가 법을 더욱더 현실적으로 지킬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먼저 어떤 경우에 해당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일 번 해당 처리 금지로 인해서 그 폐기물 처리의 이용자가 폐기물을 위탁 처리하지 못해서 폐기물이 사업장 안에 적체됨으로써 이용자의 사업활동에 막대한 지장을 줄 우려가 있는 경우 이용자의 사업에 막대한 지장을 준다. 그리고 이 번 해당 폐기물 처리 신고자가 보관 중인 폐기물 또는 그 폐기물 처리 이용자가 보관 중인 폐기물의 적체에 따른 환경오염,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인근 지역 주민의 건강에 위해가 발생되거나 발생될 우려가 있는 경우. 자, 그리고 천재지변이나, 천재지변이나 기타 부득이한 사유로 처리, 어, 폐기물 처리를 계속하도록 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에서는 우리가 처리 금지를 대신해서 과징금으로 부과를 할 수 있다. 따라서 이 세 가지에 해당하는 과징금 부과 금액은 이천만 원 이하라는 것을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먼저 육십칠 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시도지사가 폐기물 처리 신고자에게 처리 금지를 가름해서 부과할 수 있는 과징금의 최대 액수는 얼마죠? 이천만 원 이하가 되니까 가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리고 과징금에 관계되는 내용 중에 계속해서 이 번 과징금을 부과하는 위반 행위의 종류와 정도에 따른 과징금의 금액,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누구의 명령으로 정하느냐면 대통령령. 그리고 과징금을 내지 아니하면 지방세외 수익금의 징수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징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과징금으로 징수한 금액은 시도의 수입을 하되 광역 폐기물 처리 시설의 확충 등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용도로 사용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사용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입니다. 자, 그리고 삼십오 번 항목이에요. 자, 삼십오 번 항목에 보시면 폐기물 매립시설의 사후관리 업무를 대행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 폐기물 매립시설의 사후관리라는 것은 대부분의 발생되는 가스라든지 아니면은 침출수를 우리가 이제 관리하는 업무를 대행할 수 있는 기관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폐기물에서 가장 대표적인 기관이 어디죠? 한국환경공단. 그래서 한국환경공단에서 대행을 할 수 있죠. 한국환경공단법에 따른 한국환경공단을 우리가 대행기관으로 선정을 하죠. 자, 그 밖에 환경부 장관이 사후관리를 대행할 능력이 있다고 인정돼, 인정하여 고시하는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폐기물 매립시설의 사후관리 업무는 한국환경공단에서 독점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셔도 돼요. 자, 문제 육십팔 번. 폐기물 매립시설의 사후관리 업무를 대행할 수 있는 자는 그 밖에 환경부 장관이 사후관리를 대행할 능력이 있다고 인정하여 고시하는 자의 경우에는 제외합니다. 자, 가번 유역지방환경청, 나번 국립환경과학원, 다번 한국환경공단, 라번 시도보건환경연구원. 자, 내가 이 내용을 잘 모르고 수업을 들었는데 가장 많이 들어봤던 말이 한국환경공단이라는 기관이다. 그러면 한국환경공단이 있으면 답이 될 가능성이 거의 대부분이죠. 그죠? 여러 가지 기관에서도. 자, 따라서 답은이 정답입니다. 그리고 삼십육 번에 보시면 사후관리 이행 보증금의 산출 기준입니다. 사후관리 이행 보증금을 산출했을 때 지금 여기서 나와 있는 일 번에서 육 번 항목을 다 더해요. 자, 일 번에 보면 침출수 처리시설의 가동과 유지관리에 드는 비용, 이 번에 매립시설 제방, 매립가스 처리시설, 지하수 검사장 등의 유지관리에 드는 비용, 매립시설의 주변의 환경오염 조사에 드는 비용, 전기검사에 드는 비용, 그리고 사용종료 검사에 드는 비용과 최종 복토에 드는 비용을 다 합쳐서 우리가 설, 어, 산정을 합니다. 자, 반면에 최종 처리시설 중에서 차단형 매립시설의 경우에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가지를 더해서 우리가 산정을 해요. 자, 일 번에 보면 매립시설의 제방, 매립가스 처리시설, 지하수 검사장 등의 유지, 관리에 드는 비용, 그리고 매립시설의 주변의 환경오염 조사에 드는 비용, 그리고 전기검사에 드는 비용은 최종 처리시설 중에서 차단형 매립시설에 해당하는 경우. 자, 그리고 삼십칠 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삼십칠 번에 보시면 토지 이용의 제한에 관계되는 내용이에요. 토지 이용의 제한은 폐기물 매립시설의 사용이 종료되거나 그 시설이 폐쇄된 날로부터 몇 년간 우리가 제한이 되느냐 하면 몇 년이 더 있어요? 삼십 년이에요. 삼십 년. 엄청나죠? 그래서 폐기물 매립장의 토지 이용 제한 기간은 삼십 년. 그래서 삼십 년 이후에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문제 육십구 번. 설치 승인을 받아서 폐기물 처리 시설을 설치한 자가 그가 설치한 폐기물 처리 시설의 사용을 끝내거나 폐쇄하려면 환경부 장관에게 신고를 하여야 하며, 신고한 자 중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폐기물을 매립하는 시설을 사용 종료하거나 폐쇄한 자로서 그 시설로 인한 주민의 건강, 재산 또는 주변 환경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후관리를 하여야 한다. 사후관리 기간으로 알맞은 것은 몇 년이죠? 폐쇄한 날로부터 삼십 년 이내. 따라서 삼십 년까지는 사용이 제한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토지이용계획서의 첨부 서류에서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서류가 있는데, 이용하려는 토지의 도면, 그리고 매립 폐기물의 종류나 양, 복토 상태를 적은 서류, 그리고 지적도 등이 필요하겠죠. 자, 이 내용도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시게 되면 사용이 종료되거나 폐쇄된 매립시설이 소재한 토지의 소유권 또는 소유권 외의 권리를 가지고 있는 자는 그 토지를 이용하려면 토지이용계획서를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서류를 첨부해서 환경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한다. 다음 중에서 토지이용계획서에 첨부돼야 되는 서류 몇 가지가 있었죠? 세 가지가 있었어요. 자, 첫 번째, 이용하려는 토지의 도면, 그리고 매립 폐기물의 종류, 양, 복토 상태를 적은 서류, 그리고 지적도가 필요하죠. 반면에 사후관리 환경측정 결과 서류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번이 정답이 되고요. 자, 그리고 삼십팔 번에 보시게 되면 폐기물 처리 신고가 있습니다. 자, 폐기물 처리 신고에 관계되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 일 번 폐기물 처리 신고를 하려는 자는 폐기물 처리 개시 십오 일 전까지 각 호의 구분에 따라서 서류를 첨부해서 그 사업장을 관할하는 시도지사에게 제출을 합니다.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사업장 폐기물을 재활용하는 자는 폐기물 재활용 신고서와 첨부 서류를 언제까지 시도지사에게 제출해야 되느냐? 자, 지금 폐기물 처리 개시 십오 일 전까지 제출을 해야 된다고 돼 있어요. 그죠? 따라서 십오 일이 되니까 정답은 답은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럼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일 번에 보시면 폐기물 수집 운반 신고의 경우에서 첨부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죠. 자, 폐기물 수집 운반 신고의 경우에서 신고서에 다음 강목의 서류를 첨부하고 폐기물 수집 운반 신고의 경우에서는 니은 서류만 첨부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폐기물 수집 운반업인 경우, 운반 신고의 경우에서는 니은 서류. 니은이라는 게 뭐죠? 폐기물 수집 운반 계획서죠. 나머지는 기업 폐기물 처리 신고 대상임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와 폐기물 수집 운반 계획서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폐기물 재활용 신고인 경우에서는 폐기물 처리 신고 대상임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 폐기물 수집 운반 계획서, 폐기물 재활용 유형에 따른 재활용의 용도 또는 방법 설명서, 재활용 시설 설치 명세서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보관시설 또는 보관용기 설치 명세서, 재활용 과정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의 처리 계획서, 폐기물을 성토제, 보조기처, 어, 보조, 보조기청제 등으로 직접 이용하는 공사의 발주자 또는 토지 소유자 등의 해당 토지의 권리자의 동의서 등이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 있는 이 내용은 시험에서 출제가 자주 되지는 않아요. 자주 되지 않으면서 내용 자체가 조금 서류가 많아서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출제되는 문제, 예시처럼 출제되는 문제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어, 제 나름대로 듭니다. 자, 그럼 먼저 여러분들 문제를 칠십이 번을 보겠습니다. 폐기물을 재활용하는 자가 사업장을 관할하는 시도지사에게 제출해야 하는 폐기물 재활용 신고서에 첨부돼야 될 서류로 틀린 것을 찾으시오. 그러면 조금 전에 우리가 봤던 그 내용을 다 알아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다 안다는 것은 힘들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출제 빈도가 낮기 때문에 그대로 출제된다고 가정하고 문제를 문제 위주로 보는 거죠. 자, 가번 재활용 과정에서 발생되는 폐기물의 처리 계획서, 다음에 재활용 시설의 설치 명세서, 다음에 보관시설이나 보관용기의 설치 명세서, 그리고 재활용품의 품질 확인 및 용도 승인서가 필요한 거죠. 따라서 해당하지 않는 것은 라번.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폐기물 처리 신고입니다. 자, 폐기물 처리 신고자가 갖추어야 할 보관시설 및 재활용 시설에 대한 조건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조건 자체를 기준을 해서 우리가 또 내용을 찾아봐야 되겠죠. 그죠? 자, 먼저 일 번에 보면 폐기물을 수집 운반하는 자의 기준입니다. 그럼 폐기물을 수집하고 운반하는 자는 이제 기준을 뭐를 갖추고 있어야 되느냐는 거죠. 그래서 먼저 차량이 있어야 되죠. 운반이나 수집을 하려면. 자, 따라서 장비가 있어야 되는데 어떤 장비가 있어야 되느냐면 폐기물을 수집, 운반하는 차량이 있어야 되는데 차량은 한 대 이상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몇 대 이상, 한 대 이상, 두 대 이상, 세 대 이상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한 대 이상입니다. 자, 그리고 연락 장소, 그리고 사무실이 반드시 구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수집, 운반하는 자의 기준은 차량 한 대. 여기서 말하는 차량이라는 것은 폐기물을 수집할 수 있고 운반할 수 있는 차량 한 대. 자, 그리고 연락 장소, 사무실이 필요하겠죠. 그럼 시험상에서 폐기물을 수집 운반하는 자의 장비로 바르게 된 것을 찾으시오, 이렇게가 문제 나올 수 있고, 그리고 폐기물을 수집 운반하는 자의 장비 및, 장비 및 구비해야 되는 것으로 설명이 잘못된 것을 찾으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폐기물을 수집, 운반하는 차량 한 대 이상, 또 연락 장소, 그리고 사무실 또는 한 개가 나머지 조건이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오답으로 출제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폐기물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이 항상 법규이기 때문에, 이제 폐기물 법규 같은 경우에서는 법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정확하게 숙지를 해야 돼요. 내용이 조금만 달라더라도 법에서는 정답, 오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항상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수업을 마치고 나면 반드시 복습을 하는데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 정리를 해서 나름대로 정리를 한 다음에 정리된 내용을 한 번만에 여러분들이 외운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시간이 있는 대로 틈틈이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훑어보는 거죠. 그런 다음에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암기할 수 있게끔 하시고, 그리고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예시 문제를 보면서 항상 문제 유형을 파악하면서 공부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번 시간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